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역사 속 과거 우리 조상님들의 공무원들은 어떻게 월급을 받았을까요? 삼국시대와 고려시대를 다루었던 1부에 이어 2부에서는 조선시대 공무원들이 월급을 받았던 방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조선시대 공무원들이 월급을 받던 방식은 과전법으로 고려 말, 고려의 마지막 왕이었던 공양왕 치세 때 권력을 잡은 이성계와 급진신진사대부가 시행했던 토지제도였습니다. 왜냐하면 고려시대의 토지제도였던 전시과는 무신정권과 권문세족을 거치며 이미 망가져버린 상태였고 새로운 토지개혁이 필요했거든요. 과전법의 핵심 내용은 예전 전시과로 돌아가자는 것이었습니다. 전시과와 과전법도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우선 전지와 시지를 모두 지급하던 전시과와 달리 과전법은 전지만 지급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였죠. 그리고 토지를 국유화하긴 하였으나 전국의 모든 토지를 국유화하는 것에 대해선 온건신진사대부가 반대하여 과전법을 경기도에 한해서만 시행하기로 했죠. 더불어 과전법은 현직 관료는 물론 전직 관료에게도 지급하였습니다. 고려 말 시행된 과전법은 조선시대까지 이어져 조선 초기 관리들에게 수조권을 주는 원칙으로 계속 적용되었던 거죠. 그리고 여기서 말한 과전법에 의거한 토지란 땅에 대한 소유권이 아니라 땅에 대한 세금을 국가 대신 받을 수 있는 수조권을 말하는 겁니다. 과전법에 의거하여 과전에 대한 수조권을 지급받던 관리가 사망할 경우 사망한 관리의 가족 생계권을 보장할 필요가 있다며 유가족들에게 지급해주는 수신전과 휴량전이라는 토지도 하사해 주었습니다. 공무원 복지 정책이 상당히 훌륭했던 거죠. 하지만 과전법은 조선 전기에 내내 시행되면서 전현직 관리 모두에게 지급하고 경기도에 한해서만 시행됐고 또 수신전과 휴량전까지 같이 지급이 되다 보니 금세 토지 부족 문제에 시달렸습니다. 또 조선 전기에는 여러 사건 사고들이 잇따르면서 공신으로 책봉된 신하들까지 많아지니 더 이상의 수조권 지급 문제가 어려운 지경에 이르렀죠. 또 세금을 받는 입장이 국가가 아니라 개인이다 보니 수조권자인 관리들 중엔 과도한 징수를 하는 경우도 있었고 이 때문에 세금을 납부해야 하는 농민들의 피해가 꽤나 컸습니다. 이러한 폐단을 해결하기 위해 조선의 7대 왕이었던 세조가 토지개혁을 통해 새로운 토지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이 새로운 법이 직전법이었죠. 직전법은 1466년 세조 12년에 세조가 과전법을 폐지하고 새롭게 시행한 토지제도였습니다. 기존 전현직 관리에게 모두 수조권을 지급해주던 과전법과 달리 직전법은 전직 관리에게는 지급하지 않고 오직 현직 관리에게만 수조권을 지급해주기로 합니다. 더불어 관료들의 사망 시 그 유가족들에게 지급한다는 수신전과 휴량전도 폐지해버렸죠. 직전법은 세조가 왕권 강화와 중앙집권화를 목표로 했던 점도 있었습니다. 세조는 정변을 통해 왕이 되었으며 재위 후반기에는 과거 자신의 정변을 도왔던 훈구파들이 대거 권력의 고인물이 되자 세조는 이들을 경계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그들의 경제력을 약화시키고자 과전법을 폐지하고 직전법을 실시했던 거죠. 현직 관리에게 지급되는 수조권의 범위도 줄었습니다. 기존 과전법에는 정일품이 토지 면적 150개월에 해당하는 수조권의 면적을 받았으나 직전법으로는 정일품이 토지 면적 110개월에 해당하는 수조권의 면적을 받았죠. 이렇게 취지 자체는 나쁘지 않았지만 직전법 시행 이후 전혀 예기치 못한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과전법 대신 직전법의 시행으로 지급받을 수 있는 수조권의 범위가 줄어들자 관리들의 토지 지배욕이 훨씬 늘어난 겁니다. 과전법 시절 때까지만 해도 은퇴해도 수조권에서 받는 세금 덕에 여전히 지배층으로 군림할 수 있었으나 이제는 은퇴하면 말짱 꽝이니 현역일 때 어떻게든 털어먹으려고 이전보다 훨씬 더 과도하게 농민들을 징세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법을 어긴 과세는 사실상 수탈이었으며 1470년 조선의 9대 왕이었던 성종 1년차에 직전법 시행에 대한 보완책을 하나 더 실시합니다. 바로 관수관급제인데요. 수조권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납세자가 세금을 국가가 아닌 수조권을 쥐고 있는 관리에게 세금을 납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수조권자가 납세자에게 수탈에 가까운 과도한 징세를 해버리니 그 과정에 국가가 개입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기존에는 납세자가 수조권자에게 바로 세금을 납부했다면 관수관급제에 의거하여 납세자는 우선적으로 국가에 먼저 세금을 납부하고 국가가 다시 수조권자에게 세금을 전달해주어 이 공정의 투명성을 확보하려는 목적이었죠. 성종이 재위 초기에 수렴청정을 받았으니 성종 재위 1년차에 시행된 이 관수관급제는 성종 개인의 판단이었다기보다는 수렴청정을 맡았던 정희왕후의 결정이었겠죠. 관수관급제의 시행으로 직전법의 한계점들이 상당수 보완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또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과정과 절차가 지나치게 복잡하여 비효율적인 겁니다. 그리고 아무리 직전법에 대한 보완이 이루어졌어도 시간이 지나면 관리의 수는 점점 많아지기 때문에 수조권을 지급해줄 수 있는 토지가 부족해지는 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현상이죠. 거기다가 수조권자와 소유자가 일치하는, 즉 세금이 면세되는 토지의 수도 많아지니 국가 재정이 약해지게 되었죠. 결국 1556년 13대 왕인 명종 재위 11년 차에 직전법을 폐지하기로 합니다. 이번에는 아주 폐지였습니다. 녹읍, 관료전, 전시과, 과전법처럼 폐지 후 새로운 토지개혁을 내놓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방안 없이 그냥 없애기로 합니다. 즉 수조권의 개념을 없애기로 한 거죠. 1556년 직전법 폐지 이후 관리들, 즉 조선시대의 공무원들은 이제 수조권 없이 오로지 녹봉만 받으며 녹봉의 전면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수조권 폐지는 정치적으로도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수조권은 훈구파들의 경제적 권력의 원천이었습니다. 조선 개국에서부터 조선 중기 이르기까지 여러 공신들이 책봉되었고 그 공신의 후손들이 고위직으로 성장하면서 기득권을 형성했던 훈구파들은 수조권의 토지를 받으며 지배층으로서 권력을 영위했는데 이 수조권이 없어진 겁니다. 그렇다면 훈구파의 경제적 권력이 한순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반면 훈구파와 정치적으로 경쟁하던 사림파는 무려 4차례에 걸친 사화를 겪고 나서도 계속 탄생할 수 있었던 배경엔 물론 사림파들 중에서도 수조권을 받는 관리들도 있지만 그들의 경제적 그리고 사회적 기반은 각 지방에서 서원, 향약 등을 통해 향촌사회에 퍼뜨리고 있던 영향력에 있었습니다. 따라서 사림파들이 아무리 중앙정부에서 정치적 화를 당하더라도 낙향하여 지배층으로서의 사회적 지위를 계속 유지할 수가 있었죠. 이와 달리 수조권이 경제적 기반의 전부였던 훈구파는 연산군 때의 갑자사화나 명종 때의 을사사화 같이 훈구파도 사림파랑 같이 제거되었던 정치적 화를 당해 삭탈관직 당하고 수조권을 빼앗기면 지배층으로서 다시 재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적어질 수밖에 없었죠. 명종 때 아예 수조권 개념이 사라지면서 훈구파들에겐 경제적 기반이 사라졌고 이는 훈구파의 소멸과 훈구파의 사림화 현상을 촉진시켰습니다. 그래서 명종 말년에서부터 선조 초기에는 훈구파가 다 사라지고 전부 사림파만 남게 되었으며 사림파 내에선 훈구파 출신의 사림파와 영남지방의 정통 사림파로 갈리게 되었고 이는 붕당 형성의 원인을 제공하는 나비 효과를 일으키기도 했죠. 직전법 폐지 이후 조선시대 공무원들은 녹봉만 받게 되었는데 녹봉은 연 4회 계절별로 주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녹봉의 액수가 어느 정도였느냐 하면 당연하게도 품계에 따라 차이가 있었으며 조선시대 헌법인 경국대전엔 각 품계별로 지급되는 녹봉의 양이 정확하게 기록되어 전해지고 있습니다. 최고 품계인 정일품의 경우 봄에 중미 4석, 현미 12석, 전미 1석, 노랑콩 12석, 명주 2필, 정포 4필, 저화 10장을 지급하고 여름에는 중미 3석, 조미 12석, 찬밀 5석, 명주 1필, 정포 4필을 지급하고 가을에는 중미 4석, 조미 12석, 전미 1석, 찬밀 5석, 명주 1필, 정포 4필을 지급하고 겨울에는 중미 3석, 조미 12석, 노랑콩 11석, 명주 2필, 정포 3필을 지급하였습니다. 최하위 품계인 종구품의 경우 봄에 조미 2석, 전미 1석, 노랑콩 1석, 정포 1필, 저화 1장을 지급하고 여름에는 조미 2석을 지급하고 가을에는 조미 2석, 찬밀 1석, 정포 1필을 지급하고 겨울에는 조미 2석, 노랑콩 1석을 지급하였습니다. 그러나 조선이 임진왜란, 병자호란, 경신대기근을 거치며 점진적으로 녹봉의 양을 줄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녹봉의 양이 점점 주니 이에 대한 관리들의 어려움이 생기자 조선의 19대 왕인 숙종은 연 4회 원칙에서 매월 지급 방식으로 바꾸어 마침내 월급 개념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895년 한국사에서 가장 대대적인 근대화 개혁이었던 갑오개혁 때 쌀, 곡식, 옷감을 지급하던 녹봉제 대신에 오늘날처럼 화폐를 주는 방식으로 바꾸면서 지금까지 이르고 있는 거랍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